주 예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는 수요일 오전, 극동방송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목포 하당로교회 이요한입니다. 요즘 사람들에게 무엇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또 무엇을 추구하는지 질문한다면 사랑이라고 대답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많은 책이 사랑을 이야기하고 로미오와 줄리엣처럼 사랑을 주제로 한 영화나 드라마가 인기 있으며 유명 가수들이 사랑을 노래하기 때문입니다. 휘트니 휴스턴의 I Will Always Love You, 셀린 디온의 My Heart Will Go On, 자전거 탄 풍경의 너에게 난 나에게 넌, 이문세의 옛사랑 등이 유명한 러브 송입니다. 저는 요즘 팬인가 제자인가라는 책을 읽고 있습니다. 이 책은 저자인 카일 아이들먼 목사님의 러브 스토리를 담고 있는데 잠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연애 시절 아내는 우리가 다니던 대학교에서 약 백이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있는 가족에게 다녀오겠다며 내게 차를 빌려갔다. 그런데 아내를 겨우 하루만 못 보는 건데도 왜 그리 그립던지 한밤중에 잠에서 깼는데 아내의 얼굴이 자꾸만 눈앞에 어른거렸다. 당장 아내를 찾아가 사랑한다고 말해주고 싶어 견딜 수 없었다. 이대로는 도저히 잠을 이룰 수 없었다. 참다 못한 나는 싸구려 자전거를 타고 아내에게 가기로 결심했다. 깊은 밤 역풍을 맞으며 캔자스의 거친 도로를 달려가다가 도로 옆 도랑에서 잠시 잠을 잤는데 나를 발견한 경찰관은 내가 마약을 했거나 미친놈이라고 의심했다. 우여곡절 끝에 캔자스에 도착했다. 아내는 자전거를 타고 백이십 킬로미터를 달려온 나를 미쳤다고 생각했지만 얼굴을 봤으니 아무래도 상관없었다. 저는 이 무모한 사랑이 크레이지 러브이며 아이들먼 목사님이야말로 진정한 로맨티스트라고 생각했습니다. 이런 사랑에 사모님은 얼마나 행복했을까? 라고 생각하며 저는 달콤한 연애 감정을 느낍니다. 여러분도 저돌적인 사랑, 용광로 같은 사랑을 해본 적이 있습니까? 그런 사랑에 가슴 뛴 적이 있습니까? 앞뒤를 생각하지 않고 뛰어드는 사랑, 활화산 같은 사랑도 시간이 흐르면 이해득실을 따지게 되고 뜨거운 불길은 사그라들기 마련입니다. 왜냐하면 사랑에는 유통기간이 있기 때문입니다. 미국 코넬대학교 인간행동연구소의 신시아 하잔 교수는 남녀 간의 사랑을 구백 일간의 폭풍이라고 말합니다. 신시아 하잔 교수는 이 년 동안 미국인 오천 명을 인터뷰하여 사랑의 유통기간이 평균 십팔 개월에서 삼십 개월 정도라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다시 말해 사랑의 유통기간은 약 구백 일 정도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구백 일간의 사랑에도 심쿵하고 달콤한 감동을 받습니다. 시간을 초월하고 또 변하지 않는 사랑은 구백 일간의 사랑보다 더 큰 감동을 우리에게 줄 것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사 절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창세전에 창세전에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택하여 주셨습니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는 유통기간이 없는 영원히 변치 않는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는데, 창세전, 그러니까 우주와 만물이 생기기 전부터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셨다고 말씀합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은 시간이 존재하기 전 영원부터 저와 여러분을 사랑했으며 기원 후 이천이십이 년 구월 오늘을 사는 우리를 변함없이 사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하나님만이 시간을 뛰어넘는 영원한 로맨티스트이시며 저와 여러분을 향한 이 변함없는 사랑은 진정한 크레이지 러브라고 생각합니다. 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우리는 얼마나 행복한 사람들입니까? 하나님의 사랑보다 더 높고 순수한 사랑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아무리 긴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보다 더 무모한 사랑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무한한 시간의 간격을 뛰어넘기 때문입니다. 사랑은 죽음처럼 강한 것, 사랑의 시샘은 저승처럼 잔혹한 것, 사랑은 타오르는 불길, 아무도 못 끄는 거센 불길이라고 노래한 솔로몬의 시처럼 이 불같은 하나님의 사랑은 강물과 바닷물로 끌 수 없습니다. 그래서일까요? 사도 요한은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라고 선포합니다. 무한한 시간의 간격을 뛰어넘는 무모한 사랑, 유통기간이 없는, 그래서 영원히 변하지 않는 사랑, 강물과 바닷물로 끌 수 없는 불같은 하나님의 사랑을 여러분은 외면하시겠습니까? 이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가슴 뛰는 하루가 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